최근 원달러 환율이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다고 복수의 금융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한국은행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환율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으며 외국인 투자자들의 주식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변화가 주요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 최근 보도에 따르면 미국 장기 국채금리 상승으로 달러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흥국 통화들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율 상승은 수출 기업과 수입 기업에 상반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주요 수출 대기업들은 분기 실적 발표에서 환율 효과를 긍정적 요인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반면 원자재 수입 의존도가 높은 중소기업들은 비용 부담 증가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최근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에서 글로벌 통화정책 변화가 신흥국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견조한 흐름을 보이면서 달러 강세 요인이 지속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환율 변동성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최근 경제정책 브리핑에서 외환시장 안정을 위한 정책 공조를 지속하겠다고 발표했으며 투자자들에게는 신중한 투자 판단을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세요.